你知道在韩国生活压力很大吗？韩国以学业和工作高压而闻名全世界。于是这次我决定让压力很大的韩国上班族送他来台湾旅行。我们从韩国的网站上选出了最适合的人选。这位是8年前来过台湾的韩国女生，她说印象最深刻的是去吃了牛肉面，因为老板很亲切，所以给她留下了深刻印象。人生第一次在没有韩文和英文菜单的情况下吃到了道地的台湾食物，所以我选他的理由也是想给这位韩国上班族再次尝尝台湾当地压力超大的韩国上班族，如果来台湾旅行，能缓解他们的压力，放松的回去吗？
계속 밀어 넣어.
可爱。虽然他来过台湾，但是那时候他说，因为很没有了解台湾，所以他没有好好享受。在韩国压力也很大，然后每天很辛苦的工作，所以难得请假嘛，就是为了来台湾，他特地请假了，就是让他开心一下，缓解压力一下。他到了，我会带他去他说他喜欢的没有英文菜单的牛肉面店，他特别喜欢那种当地人才会去的那种小吃店或者是牛肉面店。我说凌晨去吃牛肉面，他应该会喜欢吧。어? 혹시 효주 언니?
네.
지금 이제 우리 언니 먹고 싶어 했던 우육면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새벽 2시인데? 여는 데 있어?
새벽까지 하는 24시간이 있지.
오.
중국어만 있는 그 메뉴판.
까만 국물.
까만 국물 뭐야?
까만 국물 아닌가?
까만 국물 뭐였어?
까만 국물. <laughs> 그 유튜브 보면 까만 국물에 이렇게 면 먹는 거 있던데.
까만 국물 없는데 뭐 봤지?
까만 국물 없나? 우육면 까만 국물 아닌가?
언니 혹시 생맹? 그때 우육면 먹었던 기억이 엄청 좋았다면서요.
맞아. 나는 그때 새벽에 혼자 이제 시간이 애매해서 또 구글맵 치니까 7시인가?
응. 응. 응.
그때 또 하는 데가 있더라고.
응.
근데 가니까 일하시다 온 아저씨들 몇 명 앉아 계시고, 약간 진짜 현지 맛집 느낌이라서 내가 엄청 맛있게 먹은 기억이 나.
오.
어?
여기.
이거 뭐야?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때 거기도.
요거보단 좀 작았는데 아저씨 혼자 이렇게 약간 포장마차처럼 하는 느낌? 어.
여기는 제가 또 자주 오는데 심심할 때마다.
밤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식이야?
야식.
아니면 퇴근하고 온 것 같은데?
퇴근하고 올만하죠, 근데.
어, 진짜 맛있겠다.
아니면 우리처럼 야식 먹는 사람이던가.
음.
응. 언니가 말했던 중국어 메뉴판만 있어, 지금.
우와. 어, 뭐야, 하나도 못 알아보겠어.
그래서 여기는 완전 현지인들만 있어.
음.
그리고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야.
응. 사람 근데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이 시간대도 사람이 많아요.
우와.
일단은 제가 빨리 주문부터 할게요.
고추 그려진 게 매운 건가?
매운 거.
아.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를 시킬게요.
음.
만두 먹을래요?
만두 좋아. 샤오롱바오?
샤오롱
나 그거 못 먹어봤어.
그때 혼자 와서 못 먹었어.
샤오롱바오를 못 먹었어요? 四味牛肉面Good, good.
Good. Good.
要一个小笼包，两个啤酒。好，谢谢。 네, 주문 알아서 딱 멋있게 했고 어때요, 언니? 방금까지 한국어 막 계속 듣고 있다가 여기서
완전 멋있어. 완전 현지인 아니야?
네, 중국어 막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하고 내 언니 내가 다 얘기했잖아.
믿어볼게. 샤오롱바오는 맛이 한 개인가?
샤오롱바오는 맛이
대박.
아, 이제 숟가락 열지도 모르는구만. 잠깐 내가 가르쳐줄게.
어떻게 열어?
대만은 이렇게 땡기는 거야.
아.
아, 아따 진짜 촌스러워 죽겠네.
手机
오빠의.
560 加160。
응.
오케이.
오케이. 谢谢. 이게 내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사장님이 계속 그 가격을 정확하게 하려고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계속.
오, 계산기 들고 와서.
계산기로.
오.
이게 또 배려심이.
근데 술 아무도 안 드셔.
그러니까 술을 먹으면 술을 먹고 확실히 밥을 먹을 건 밥을 먹고. 구분을 하지.
한국은 밥이랑 다 같이 먹고.
그치.
개탱그래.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뭐야?
근데 생각보다 안 매운데?
딱 좋아.
아, 진짜 맛있는데? 근데 이 고기가 무슨 고기지?
그 우육면이다 보니까 소고기.
근데 이 고기에도 간이 돼 있네.
우리 아빠랑 똑같은 말했다.
맞지? 근데 진짜 개맛인데?
언니 되게 기분 이상하겠다. 방금까지 한국에서 일하다 왔잖아.
그러니까. 나 진짜 일 끝나자마자 왔어. 2시간 만에. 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한국은 퇴근하고 밥이랑 술 같이 먹는데 여기는 약간 퇴근하고 온 분위기는 아닌데? 지금 출근하는 건가?
근데 아니지 않을까?
응.
내가 물어볼까 한번? 물어볼래 한번?
부끄러운데?
인사해 인사. 뭐 부끄러워, 여기 한국인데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당당해지지 대만에 왔으면.
물어봐 줄래?
잠깐만. 이쪽 갔다. 자, 빼이.
Thank you. 깐! 오.
아, 와.
개맛있다.
퇴근하고 맥주 한 잔.
이 대만 술인가?
대만술.
오. 아, 맞네.
대만에만 있는.
타이완 beer 돼 있네. 오, 개맛있다.
배랑 같이 먹으면 작살난다니까요.
이 고기를 갈아서 이걸 만든 건가?
모르겠어, 어떻게 만드는지는.
언니 보통 퇴근하고 뭐 먹어요?
응. 약간 배달을 자주 시켜 먹고. 근데 너무 피곤해서 만들어 먹을 수 없어.
거의 한 끼 먹을 때 2만 원, 2, 3만 원, 3만 원 나가잖아요. 거의 배달비로.
맞지? 근데 약간 시발 비용이라고 힘들었으니까 나는 먹어야 된다. 그렇게 먹는 거지. 강제로 그 회식을 한다던가. 오늘 약속했어요? 뭐 없다 해야지. 없어요 하면 이제 강제로 뭐 먹고 싶어요 해도 이제 사장님 먹고 싶은 걸로 먹는 거지. 그럼 강제로 끌려가서 그냥 먹고.
아, 그거랑 비교하면 지금 진짜 행복한 거네.
그게 야근인 거지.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1월에 약간 여름 같은 비가 내리네?
대만이 1월에 진짜 비가 많이 내려.
응. 왜?
모르겠어.
한국은 눈이 좀 많이 오거든, 지금.
지금?
아, 출근하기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해. 첫날부터 하기 싫으면 어떡해, 이제.
아, 그러니까. 나 그냥 생각 안 하려고. 아직 며칠 더 있으니까. 근데 또 월급날 되면은 핸드폰 요금 내고 하면은 또 살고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이제 욕만 한 것 같아서 좀 그러니까 이제 한 번씩 휴가 되면은 이렇게 한 번씩 돈을 조금 주시긴 해서 그걸로 이제 또 맛있는 거 먹고.
오늘 이번에 휴가 올 때 돈 줬어요?
그런 건 좀 좋아. 근데 10만 원.
얼마예요?
내가 봤을 때 선물 사오라고 그런 것 같아.
아, 10만 원으로 선물 주면 끝이네.
죽어라 진짜 일만 하다가 <clears throat> 대만에 왔지. 감격해서 목이 잠겨. <clears throat> 근데 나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이렇게 방송 찍으면 되는 거야?
응, 오늘은 우육면 먹고 온천 가서 비키니 입고 비키니 갔어요.
응. 비키니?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가슴 첫 공개네.
가슴을 공개하는 건 아니지.
자, 이제 언니 우육면 소원 풀었죠?
다른 소원 빌어도 돼?
아, 다른 소원? 어떤 거요?
나 빙수 진짜 먹고 싶어. 술집도 가보고 싶고. 대만 사람들은 어떻게 술을 먹는가.
그냥 나 믿고 따라오면 돼.
네.
그냥 대만에서는 나만 믿고 돼. 근데 왜 이렇게 못 먹어요?
아, 이렇게 양 많이 주실 줄 몰랐어.
아, 그럼 내가 먹을게.
오.
나는 밤에 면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 그 언니가 한국에서부터 계속 로컬 음식 먹고 싶다 했잖아.
응. 맞아.
찐 로컬.
한국인 없는데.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절대 없지. 아, 이것도 맛있겠네.
어.
여기, 아직 여기서 정신 차려. 여기서 정신 팔리면 안 돼.
<laughs> 배고파서 어지러워.
지금 안에 가서 우리 지금 가려는 데가 완전 옛날 옛날 맛 거의 100년 된.
아. 100년? 아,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응. 응.
한국은 인스타 이런데 타이베이 그런 데 보면은 한국인들 가는 곳만 가는 게 엄청 많단 말이야.
응. 응. 아, 그치. 정해져 있지.
그치. 그래서 이런 데는 진짜 가기 힘든데 여기 현대적인 갑자기 저런 간판 사이에 갑자기 저 간판이 너무 전통적해 보여서 한 번에 알아봤지.
어. 어. 아, 뭐, <laughs> 이거 누가 봐도 맞다.
<laughs> 혹시 이걸로 잡아먹는 거 아니지?
맞다, 맞다. 응, 설마. 키우는 거예요.
자급자족?
키우는 거. 언니가 일에 좀 많이 찌들어 있구나. 자꾸 잡아먹는 생각, 왜 이렇게 잔인한 생각을 하고.
이건 인스타 이런 데도 본 적이 없네.
응. 당연하지. 여기는 나 같은 이게 대만 전문가가 있어야 알 수 있는 곳.
그래서 다행이다. 오늘 이제 목요일이지. 오늘 화요일이다. 아, 내일 휴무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오, 중국어를 하나도 모르겠어.
한번 골라보세요.
<laughs>
봐봐, 여기 하나도 없어.
모르겠어.
중국어, 한국어 하나도 없어.
별표가 맛있지 않을까?
별별 무조건 먹어야지.
응.
可以给我推荐吗？你们的招牌，我第一次来这边，所以不。
어, 추천 받았어요?
나 항상 주문 끝나고 나면 너무 좋아. 22안 깎아주셨어.
오, 왜?
이쁘다고.
주디나?
나. <laughs>
너무 신선해. 어, 한국이랑 달라. 인스타에 이런 거 아예 보지 못했으니까.
이거 인스타에 올리잖아? 그러면 이제 물어본다. 이거 누가 데리고 왔냐고, 어디냐고 하면서 큰일 난다.
그러니까. 나 인증샷 찍을 거예요.
알려주면 안 돼.
네.
안 돼. 한국 사람들 가면 안 돼, 여기. 우리만 알아야 돼. 글씨. 나 진짜 많이 시켰네. 어떡하냐? 큰일 났다.
오.
谢谢. 아이고, 너무 많이 시켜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개나 시킨 거야?
谢谢.
아,
아이고.
미쳤다리.
내가 언제 이렇게 많이 시켰지? <laughs> 니 왜?
와, 대박.
아, 정신 나가버렸다.
아니, 땅콩 향 난다. 오. 땅콩 고기 맛인데? 나 손 떨려.
왜?
<laughs>
너무 많아?
나 여기 회사 들어가고 밥을 제대로 못 먹어서 살이 빠진 거야.
응. 왜?
점심시간이 있는데 사장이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응.
근데 사장님이 싫어하는 음식을 내가 고르면 자기는 따로 나가서 먹고 와. 그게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냥 이제 마시는 걸로 대처하거나.
밥을 같이 먹는다고?
다 그렇진 않을 수도 있는데 우리 회사는 그렇다.
어, 그치. 그러니까 회사마다 물론 다르긴 하지.
우리 회사 분위기는 그렇다. 대만 애들은 어떻게 먹어요?
대만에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까지 내 경험으로 봤을 때는 물론 대만의 회사를 내가 다닌 적은 없는데 프로그램을 또 참여하고 있잖아요.
응, 음, 음,
프로그램 하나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딱히 뭔가 위아래 상하 관계가 없는 느낌?
수평적.
되게 자기 할 말 다 하고 뭔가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리고 방송국 분위기도 한국 방송국 분위기랑 다르더라고.
아,
한국은 완전 이제 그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딱히 그런 게 없는 것 같더라고.
맞아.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누가 사장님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가끔 이제 조직에 가면 대빵이 있을 거 아니야.
오, 음,
그 대빵이 누군지 알아야 내가 가서 인사도 좀 하고 좀, 나 좀 잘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응.
너무 편하겠는데, 그러면?
구분이 안 가.
그러면은 막 대만 회사 사람들은 연차 이런 거 낼 때도 그런 거 안 보이나?
딱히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결혼식, 친구, 진짜 친한 친구의 결혼식도 나 연차 못 써서 못 갔어.
예를 들면 뭐 친구 결혼식이 내일이다. 근데 내일 선배가 연차를 썼어.
그럼 나 못 가. 내가 선배인데 내가 이때 나도 사정이 있다. 그럼 내 사정이 우선인 거지.
내가 언니 데리고 오길 잘했다 진짜.
음.
나는 회사 다녀본 적이 없으니까 몰랐어.
이게 송글송글 맺힌 게 찝히는 게 맛있다.
설탕인가? 여기는 떡이 맛있다.
응.
갈까요? 다 챙겼지? 안녕. 아, 주디, 주디. 구이, 구이, 구이. 짱랑 구이. 근데 우리 방금 밥 먹다가 한국 회사 생활만 욕하다 끝난 것 같은데.
근데 진짠데?
아니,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야. 나의 진짜 이야기야.
진짜 뻥 아니고 과장한 거 아니고?
진짜 뻥 아니고.
진짜 과장 이만큼도 아니고.
진짜.